점차 잠잠해지면서 조금 한시름 놓고 갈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해월신당의 최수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양력 이월, 삼월, 사월 달에 닭띠분들 나이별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닭띠는요, 서른 살입니다. 음, 서른 살 이 계유생 닭띠분들요, 그동안 사람한테 치이고 여러 다사다난한 일 때문에 많이 힘들었어요. 어, 삼재의 영향도 물론 있었고요. 아홉수 때문에 힘든 부분도 있었답니다. 그런데 이제 의욕이 없었어요. 어, 막 좌절감 느꼈습니다. 아, 이거 해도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고민하셨던 경우에서 지금 이제 의욕이 다시 살아나는 쪽으로 바뀌었어. 음, 그래서 열정이 올라온다. 어, 내가 이대로 무너질 수 없지. 나 다시 잘해볼 거야. 이런 열정과 의욕이 올라오는 운기가 시작이 됐기 때문에 그동안 조금 막혀 있어서 미뤄왔었던 공부라든지요, 자격증, 그리고 일, 어, 여러 가지가 있잖아. 각자 개개인마다. 이거에 있어서 지금부터는 시작하셔도 좋습니다. 어, 공부가 아무리 해도 집중이 안 됐어요 하는 부분에서 집중력 좋아질 거고요. 어, 취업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될 듯 안 되고 어, 막히는 수에 있었다라면 요 봄의 기운을 타서 다시금 이력서를 넣고요. 준비를 잘 해보세요. 그럼 아마 취업했습니다. 좋은 소식이 들려올 걸로 보여집니다. 어, 삼재 기간 동안에 마음고생도 많이 했고 몸고생도 많이 한 친구들요. 어, 봄수에는 좋은 소식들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흔두 살 되는 닭띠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요, 변화의 변동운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직장에서 부서 이동이라든지 아니면 직급의 이동, 그리고 회사의 뭐 이동, 뭐 다양한 여러 가지 이동의 변화가 들어와 있다 보니까 어 뭐 집도 이사해야 돼요. 뭐 직장에서 부서 바뀌어서 새롭게 적응을 해야 됩니다. 여러 가지 변화 변동이 겹치는 시기다 보니까 굉장히 정신없을 수 있어요. 어, 컨디션 조절 잘 하셔야 되는 시기고요. 정신없는 만큼 마음만이라도 여유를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진행하다 보면은 양력 사월로 들어가면 안정권에 들어갈 걸로 보여집니다. 어, 변화 변동이 들어올 땐 우리가 어수선해. 그래서 스트레스도 많이 받거든. 그러나 여기서 침착하게 잘한다라면 야무지고 똑똑한 친구들이기 때문에 분명히 금세 자리 잡고 적응할 걸로 보여집니다. 자, 쉰네 살 되는 닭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관재가 있었습니다. 어떤 사건 사고 때문에 아직까지 힘들어요. 어떤 일에 내가 휘말렸어요. 어, 이런 경우가 있으시다라면 연초의 기운에는 해결수예요. 음, 관재에도 어떤 해결이 어 이제 그런 부분들이 보이고요. 사건 사고로 휘말려서 구설에 어 너무 지치고 힘들었다라면 그런 부분들이 이제 점차 잠잠해지면서 조금 한시름 놓고 갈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저 기존에 관재 없어요. 아무 사건 사고 없었습니다. 골치 아픈 일이 없었어요. 이런 경우라면 무던하게 흘러갈 수 있는 연초의 기운이기 때문에 기존에 하던 일만 묵묵히 열심히 잘 해 나가신다라면은 큰 탈 없이 보낼 수 있는 이월부터 사월의 운기가 되겠습니다. 자, 예순여섯 대는 닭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잠시 쉬어가는 시간이라고 여기셨으면 좋겠어요. 잘 안 되는 일을 억지로 밀어붙이다가 괜히 낭패수 보실 수 있고요. 사람들과의 어떤 언쟁, 분쟁, 멀리 가면은 금전 손실과 관재가 따라붙기 때문에 억지로 어떤 걸 만들어 가려고 무리수를 두시다 보면은 어, 내가 금전 손실을 본다, 그리고 소중한 사람을 잃어버릴 수 있다라는 거, 멀리 가면 관재에도 휘말릴 수 있겠구나, 이런 마음을 좀 가지시고요. 급하게 서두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무리해서 움직이면 반드시 탈이 난다라는 거 꼭 명심하시고요. 아, 이월에서 사월달 운기에는 내가 조금 쉬어가는 시간이구나, 아, 조금 돌다리 두들겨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차분히 차분히 생활을 하면서 지내시다 보면은 중반기에 가서는 요 일이 해결이 되고 운이 열리기를 시작을 합니다. 그러시니 초반의 운에는 급한 마음일수록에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천천히 가시려고 마음을 먹고 한 발 한 발 준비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양력 이월부터 사월 달까지 닭띠분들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